좁은 거실, 넓게 쓰는 쇼파테이블 활용법. 원목, 대리석, 높이조절 테이블 비교. 오 위입니다. 원목 미색의 아름다운 좌식 테이블. 거실의 부드러운 분위기를 더하고 소파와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행복을 누리세요. 사 위입니다. 초록빛 대리석 티테이블로 거실에 싱그러움을 더하세요. 소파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테이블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올화이트 컬러의 동서가구 소파 테이블로 거실 분위기를 화사하게 리프트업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화이트 대리석 소파 테이블로 거실을 환하게 사만 칠천삼백십 원으로 누리는 고급스러운 티타임. 세련된 디자인이 공간의 특별함을 더해줄 거예요. 일 위입니다. 화이트와 우드의 조화, 코멧 사이드 테이블로 거실에 아늑함을 더하세요. 높이 조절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.